자, 아까 여러분들이 협의를 해서 이렇게 툇마루 없는 삼림 찬란 넉넉한이라고 답을 적어냈네요. 아무런 보상도 없이 상품도 없이 이렇게 쓴 여러분이 대견하네요. 제일 헷갈린 게 얘였죠? 얘랑 얘 두 개가 헷갈렸죠? 자, 얘는 툇마루 시옷은 디귿으로 어떻게 바뀌니? 원래 툇마루인데 얘 때문에 얘가 니은을 해서 툇마루가 맞고요. 그 다음에 없는은 이제 무슨 단수나? 자음군 단수나 돼서 시옷이 없어졌죠? 그래서 없는인데 얘 때문에 얘가 바뀌어서 없는 맞았죠? 자, 얘는요. 깊은 삼림. 자, 아까 선생님이 썼는데 요렇게 나무가 세 개 있으면 빽빽할 삼자입니다. 삼림 삼 혹은 빽빽할 삼자야. 아무도 아까 너희들 의논할 때 쌤한테 아무도 눈길을 안 주더라. 지호만 이렇게 눈 뜨고 이지랄 해가면서 봤죠. 요거는 수풀림자예요. 그러니까 얘는 삼림지대 할 때 삼은 이렇게 쓰는 거예요. 자, 얘는 나무목, 얘는 나무목이죠. 나무가 두 개 있으면 수풀이 되고 수풀림. 나무가 세 개 있으면 빽빽할 삼자가 됩니다. 나무가 네 개 있으면, 나무 네 개 있으면 정글 정자죠. 라고 한 20년 전에 유머였어요. 됐어요. 짜증나. 이건 무슨 자리? 이건 무슨 자리? 입구죠. 입에 뭐라도 풀칠이라도 하려면 뭐가 있어야 돼요? 밭이 있어야 되죠. 그래서 이게 뭐니? 밭전자죠. 밭을 힘있게 가는 사람이 있어요. 이게 사내남자인데 이 사내가 뭐가 화가 나서 뚜껑이 확 열렸어요. 무슨 자? 용감할 용자가 되죠. 한 20년 전에 재밌었던 유머예요. 근데 이건 진짜 맞는 얘기야. 이거 용감할 용자예요. 하나 더 할까? 얘들아?
네?
옛날에는 책을 어디다 썼냐면 그 글자를 어디에 썼냐면 대나무에 썼거든. 우리 동양에서는 대나무가 이렇게 세보니까 대나무에서 글을 썼어요. 또 다른 대나무를 구해서 여기다가 또 이렇게 글자를 썼어요. 그리고 그 대나무를 이렇게 끈으로 묶었어요. 이 무슨 자리? 책자입니다. 책을 읽자 할 때 책이 이렇게 쓰는 거예요. 재밌지 않니? 됐어요. 자, 그 다음에 삼림 할 때는 얘 때문에 얘가 뒤로 바뀝니다. 순행이 돼서 삼림이 맞게 됩니다. 그 다음에 찬란할 때는 얘가 리을 때문에 얘가 앞으로 가서 리을로 바뀌죠. 역행이죠. 찬란이 돼서 얘는 유음화가 돼서 4번. 나머지 다 비음화고요. 넉넉한 할 때는 원래 넉, 넉 하고 뭐니? 한이 되는데 여기 나와 있는 기역하고 히읗이 여기 나중에 배우지만 축약이 돼요. 그래서 넉넉한이 되고 얘 때문에 얘가 바뀌어서 넉넉한이 됩니다. 이렇게 해서 답은 4번인데 실제 우리가 한번 연습을 해보긴 했지만 정말 시험에 잘 나오는 단어들이라 여러분들이 꼭 기억을 해주기를 바랍니다. 아무런 보상도 없이 잘 맞춰서 수고했어요.
다음! 여보세요? 여보세요? 왜 안 되죠?
수업 못하겠다.
자, 그 다음에 이거 아까 한 건데요. 그렇죠. 되네요. 그 다음에 디귿에 해당하는 얘가 아닌 것은 디귿 다음이 역시 비음화와 관련됩니다. 이거 어떻게 쓰니? 업무죠. 업무. 얘는 니은 때문에 장량. 얘는 뒤가 바뀌죠. 상륙, 상륙작전. 얘는 뭐니? 밭농사에서 디귿 됐다가 여기 디귿에서 밭, 디귿으로 됐다가 얘 때문에 얘가 니은으로 바뀌어서 밭농사. 마지막 땀방울은 비음화가 없네. 답은 5번이 되겠죠. 업무, 장년, 상륙, 밭농사, 땀방울. 자, 그 다음 국외음화로 한번, 이거 나오네요. 유음화. 다음 중 발음이 알맞지 않은 것은 문래. 지금 여기 나와 있는 건 사실 다 그 서울에 가면 서울에 있는 지하철역 이름들입니다. 지하철역. 서울은 지하철역이 되게 많잖아. 뭐 몇 호선, 뭐 8호선, 7호선 엄청 많잖아. 대전은 하나밖에 없죠. 대전은 할 만한 게 없어요. 그래서 서울 건데 다 문래역, 그 다음에 충정로, 왕십리, 신림역은 다 됩니다. 그런데 얘는 발음을 선릉이라고 하지 않습니다. 뭐라고 할까요? 얘만 유음화입니다. 유음화. 그래서 유음으로 바뀝니다. 선릉 이렇게 됩니다. 아까 대관령하고 똑같죠. 얘는 선릉역이라고 합니다. 선릉. 그래서 비음화, 유음화 나오면 문제의 답은 이렇게 정리하면 되겠습니다. 선릉. 지워도 되겠죠? 혹시 필기를 좀 못하더라도 유튜브 보면 지금 우리가 찍고 있는 영상 보면 딱 눌러놓고 보면 충분하죠. 어떤 애들은 그러더라. 쌤 지금 마이크 꼈지만 마이크 없이 막 이렇게 막 하다 보면 요걸 희한한 표정만 딱 찍어서 짤로 올린다고 막 이렇게 막 그것만 쳐다보고 앉아있는데 그렇게 해도 좋아요. 자, 그 다음에 국외음화와 된소리 대기입니다. 자, 국외음화는 순행동화가 일어나는 음운 변동이다. 부터 OX를 쭉 한번 해볼까요? 각자 한 번씩 해보세요. 각자 한 번씩 정리를 한번 해볼게요. 국외음화는 순행동화가 일어나는 음운이다. 순행일까요? 역행일까요? 이 모음 때문에 앞이 바뀌는 거잖아. 해도 이에서 해도 지라고 바뀌잖아. 이 모음 앞이니까 얘는 역행이죠. 자음과 자음 아니죠? 자음과 모음 사이입니다. X. 그 다음에 된소리 대기는 이 다섯 개 바다가자가 바다가자 써로 된다. 얘는 동그라미가 됩니다. X, X, O가 됩니다.
그 다음에 국외음화 참 우리 그림 그리는 거 기억나죠? 국외음화 그림 연기하고 올게요. 국외음화의 답으로 많이 나오는 거. 누가 여기서 남자하고 여자애가 헤어진다 그랬죠? 헤어지는 여자애가 헤어지는 마당인데 이 여자애가 잘못해서 사랑이 깨지는 헤어지는 마당인데 이 여자애가 뭐 보러 가자고 했냐? 12월 31일 날 해돋이 보러 가자 했어요. 그래서 오빠 해돋이 보러 가자 그랬더니 얘가 뭐라고 했니? 얘가 얘기하죠? 뭐라고 하니? 야, 굳이 같이 해돋이를 보자고 저번에 했어요. 해돋이를 보자고 해 거치면, 해 거치고죠. 해 거치고 문 닫히면, 문 닫히면 지금 우리 이제 뭐야? 우리 이제 끝이야. 굳이 같이 해돋이를 보자고 해 닫히고 문 닫히면 우리는 끝이야. 요거 요렇게 정리하면 국외음화가 된다고 했습니다. 자, 그 문은 며칠째 굳게 어떻게 되니? 닫혀가 아니라 뭐니? 닫혀죠. 여는 데서 닫혀. 정동진은 해돋이로, 해돋이로. 자, 굳히기가 아니라 굳히기죠. 티읕이 치읓으로 바뀌면서 굳히기, 굳이가 되죠. 굳이 말리진 않겠다. 얘는 봉투에 붙이고. 이 다 발음들입니다. 닫혀, 해돋이, 굳히기, 굳이, 붙이고 다 발음들. 다음. 그것은 요거 중요하다 그랬죠? 밭이, 밭이, 밭이 아니라 묻혔다, 묻혔다. 그 다음에 묻혔다는 어가 하는 게 낫겠다. 묻혔다. 그 다음에 맞이, 버티는, 버티는 이런 계속해서 버티는 겁니다. 끝까지 버티는. 그 다음에 얘 별표하고 동그라미. 자, 얘의 과정을 쓰세요. 원래 이 삿은 얘들아 명사입니다. 명사. 삿. 어떤 가장자리 이런 얘기를 얘기하는 건데 얘를 어떻게 발음을 해야 될까? 오늘 한번 써볼게요. 자, 같이 해볼게요. 영상에서 시간이 비면 안 되니까. 먼저 삿, 삿에서 요거부터 적어볼게요. 얘는 뭐니? 일단 음절의 끝소리 법칙입니다. 삿 그대로 나눠쓰고 삿삿치가 되고, 그 다음에 여기 디귿이죠. 디귿이니까 바다가 뒤에 나오는 건 바다가 이렇게 될때 뭐니? 된소리 현상됩니다. 그래서 삿, 삿, 이 됩니다. 삿, 삿, 이 되고, 그 다음에 여기 티읕하고 이가 구개음화가 되죠. 그래서 삿, 싸 하고 뭐니? 티읕하고 치세요. 치. 샅샅이입니다. 최종 발음은 얘가 되죠.
여기서 여기까지 교체가 됐고요. 여기서 여기는 된소리가 됐고요. 여기는 뭐가 됐니? 구개음화가 됐죠. 그래서 여기는 음절의 끝소리 법칙, 그 다음에 된소리 되기, 마지막 구개음화. 전부 교체만 했죠. 얘는 뭐가 없어요? 음운의 개수가 변동은 없습니다. 그래서 얘의 원래 지금 나와 있는 거 보니 삿, 싸, 시가 최종 발음입니다. 아주 어려운 문제 중에 하나였어요. 샅샅이. 자, 그 다음에 소리나는 써보니 날씨가 많이 덥지죠. 덥지. 밑줄이 없네. 잠깐만요. 밑줄 쳐줄게요. 덥지. 그 다음에 닫고, 그 다음에 닫고, 그 다음에 먹을 사람, 그 다음에 발달, 마지막에 저녁밥. 이렇게 되어 있는 거 해볼게요. 자, 날씨가 많이 덥지죠. 덥지. 여기서 뭐 법석 이런 것처럼 이게 된소리가 납니다. 잘 닫고, 닫 하고 꼭, 닫고, 디귿입니다. 닫고. 요거 중요하겠네요. 요게 이제 관형사형 의미 있을 때 뒤가 된소리 난다 그랬죠. 먹을, 소리 나는 대로 먹을 사람입니다. 먹을 사람. 그 다음에 발달. 한자어에서 앞에 여기 리을 받침이 있으면 발달이죠. 발달. 된소리 되게 발달, 발전. 이렇게 발달. 그 다음에 얘는 저녁하고 뒤에 밥. 된소리 되기 저녁밥. 저녁밥. 이렇게 되는 게 정답이 되겠죠. 저녁밥. 다음. 시간 괜찮나요? 자, 다음. 구개음화가 일어난 문장이 아닌 것은이네요. 그럼 여기서 책에 묻혀, 묻혀. 경화는 옆에 저기를 딱 붙여, 붙여. 4번 볼게요. 이어지는 등받이, 등받이. 가을, 거지, 추수죠? 가을, 거지 다 되는데 얘는 잔디는 하나의 단어이기 때문에 구개음화가 안 됩니다. 이 잔지라고 하면 안 되죠. 얘는 구개음화가 안 돼서 3번입니다. 잔디 아닙니다. 그래서 3번이 답이 되고 21번. 보기 빈칸에 공통으로 들어갈 음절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이거는 지웠는데 빼고요. 다음 모음 동화와 관련해서는 좀 3부에서 하도록 하겠습니다.